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지영입니다. 어느덧 의사 가운을 입고 환자분들을 만난 지가 삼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울고 웃으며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몸이 쇠약해지는 과정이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할 시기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육십 대가 넘어가면서 예전 같지 않은 체력 때문에 속상해 하시는 분들을 뵐 때마다 제 마음도 참 많이 아픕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바로 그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기운이 없고 여기저기 쑤시고 만사가 귀찮아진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증상을 그저 노화라는 두 글자로 단정짓고 체념해버리곤 하시죠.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느끼는 그 무기력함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비싸고 화려한 영양제나 보약이 아니라 우리 주변 약국에서 아주 쉽게, 그것도 단돈 백 원 정도의 비용으로 구할 수 있는 이것 하나가 부족해서 생긴 문제라면 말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은 기적이나 마법이 아니라 명백한 의학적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저는 여러분의 몸속 세포들이 왜 굶주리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이십 대, 삼십 대 시절의 그 쨍한 에너지를 다시 채울 수 있는지 아주 상세하고 친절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야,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몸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육십 대 이후 남성분들이 겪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에너지의 고갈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개운하다는 느낌보다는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계단을 오르거나 손주들과 잠깐 놀아주는 일조차 버겁게 느껴지시고, 무엇보다 예전에는 불타오르던 남성으로서의 자신감마저 예전 같지 않아 위축되시지는 않나요? 보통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다들 아, 나도 이제 늙었구나 하거나 남성 호르몬이 부족한가 보다라며 갱년기를 의심하곤 합니다. 물론 호르몬의 변화도 무시할 수 없는 요인이지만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들을 보며 발견한 진짜 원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근육이나 호르몬의 문제 이전에 우리 몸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인 세포의 문제입니다. 우리 몸에는 수조 개의 세포가 있고 그 세포 하나하나마다 미토콘드리아라는 작은 에너지 발전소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고 숨을 쉬는 이유는 결국 이 발전소에 연료를 공급해서 전기를 만들어내기 위함이죠. 그런데 육십 대가 지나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이 발전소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연료가 들어오지 않으니 공장이 멈추고, 공장이 멈추니 우리 몸은 정전이 된 도시처럼 어둡고 활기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이 발전소를 돌리는 핵심 열쇠이자 점화 플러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 비십이, 비엘티, 즉 코발라민입니다. 아마 비타민 씨, C나 비타민 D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비타민 비십이에 대해서는 중요하게 생각지 않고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영양소야말로 중년 이후의 건강, 특히 남성분들의 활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숨은 영웅입니다. 왜 하필 육십 대 이후에 이 영양소가 문제가 되는 걸까요? 젊었을 때는 고기 반찬 좀 챙겨 먹으면 이 비타민이 부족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우리 위장 기능에 근본적인 변화가 생깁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음식 속에 단백질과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는데 이것을 떼어내어 몸으로 흡수시키려면 아주 강력한 위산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육십 대가 넘어서면 위점막이 얇아지는 위축성 위염이 흔하게 발생하고 자연스럽게 위산 분비량이 젊은 시절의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속이 쓰리다고 드시는 제산제나 당뇨약 같은 만성질환 약물들이 이 비타민의 흡수를 한 번 더 방해하기도 합니다. 즉, 입으로는 좋은 음식을 먹고 있지만 위장에서는 영양소를 전혀 빨아들이지 못하고 그대로 배설해버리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마치 구멍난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은 서서히 그리고 아주 조용히 영양실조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 결핍이 무서운 이유는 증상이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고 아주 천천히 진행되어 눈치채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은 피로가 아닙니다. 오히려 멍함에 가깝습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우리 뇌와 신경세포를 감싸고 있는 보호막인 미엘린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재료입니다. 전선으로 치면 피복과 같은 역할이죠. 이게 부족해지면 전선의 피복이 벗겨져서 합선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 신경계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깜빡깜빡 기억력이 나빠지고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뿌옇게 느껴지는 brain fog 현상이 나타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치매 초기 증상으로 오해하시고 덜컥 겁을 먹으시는데 사실은 뇌가 늙어서가 아니라 뇌에 공급될 영양분이 부족해서 생긴 일시적인 오작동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손끝이나 발끝이 저릿저릿하거나 남의 살처럼 감각이 무뎌지는 증상도 아주 흔하게 나타납니다. 이건 역시 말초신경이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비타민이 부족하면 혈액을 만드는 공장인 골수에서도 불량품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정상적인 적혈구는 작고 동그란 모양이어야 하는데 재료가 부족하면 적혈구가 비정상적으로 커지면서 제 기능을 못하는 거대 적아구성 빈혈이 발생합니다. 적혈구가 산소를 싣고 온몸 구석구석을 누비며 에너지를 전달해야 하는데 덩치만 크고 실속 없는 적혈구들이 혈관을 꽉 막고 있으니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어지럽고 온몸에 힘이 빠지는 무기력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환자분들 중에 선생님, 저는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는데 왜 이렇게 하루 종일 시들시들한 배추처럼 기운이 없죠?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의 혈액 검사를 해보면 열의 아홉은 비타민 비십이 수치가 바닥을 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포들이 산소를 달라고 에너지를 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그런데 이보다 더 심각하고 남성분들이 특히 주목해야 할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단순히 피곤한 것을 넘어서 남성으로서의 자존심과 직결되는 혈관 건강과 혈액순환의 문제인데요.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할 때 혈관 속에서 생성되는 독소, 그리고 그로 인해 남성의 활력이 어떻게 무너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력에 좋다는 음식은 찾아서 드시면서 정작 혈관을 망가뜨리고 흐름을 막는 이 독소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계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조금 더 깊이 있게 그리고 아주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비타민 비십이가 우리 몸에서 부족해질 때 혈관 속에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아주 고약한 독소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쉽게 말해 혈관 내벽을 긁어내고 상처를 입히는 날카로운 칼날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고기나 달걀 같은 단백질 음식을 섭취하면 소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찌꺼기가 발생하는데 이것이 바로 호모시스테인입니다. 건강한 상태에서는 비타민 비십이와 엽산이 이 독소를 즉시 무해한 성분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들어 비타민 흡수율이 떨어지면 이 청소부들이 일을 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독소가 혈액 속에 둥둥 떠다니게 됩니다. 이 독소는 혈관 벽에 생채기를 내고 그 상처 틈으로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찌꺼기가 끼어들게 만들어 혈관을 딱딱하고 좁게 만듭니다. 수도관이 녹슬고 찌꺼기가 끼어 물이 졸졸 흐르는 상황을 상상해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이며 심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질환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남성분들에게 이 문제가 더욱 치명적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남성의 활력, 특히 부부 관계에서의 건강한 기능은 전적으로 혈액순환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남성의 신체 구조는 아주 정교한 수압장치와도 같습니다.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곳으로 아주 강력하고 빠르게 혈액이 몰려가야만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때 혈관을 넓혀서 피가 통하게 만드는 신호탄 역할을 하는 것이 산화질소라는 기체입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우리 몸이 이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과정에 깊숙이 관여합니다.
비타민이 부족하면 산화질소가 제대로 생성되지 않고 혈관을 열어주는 밸브가 꽉 잠겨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엔진은 멀쩡한데 연료관이 막혀 있으니 시동이 걸릴 리가 없지요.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육십 대, 칠십 대 남성 환자분들 중에는 좋다는 보양식은 다 챙겨 드시고 비싼 정력제까지 구해 드시는데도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했다고 하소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혈관이라는 기본 도로가 망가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차도 도로가 끊겨 있으면 달릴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비타민 비십이 결핍을 해결해 드리면 놀랍게도 몇 주 만에 안색이 달라지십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손발이 차갑던 증상이 사라지고 심장의 펌프질이 힘차게 느껴지며 아침에 일어날 때 몸 상태가 확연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잃어버렸던 남성성을 되찾는 과정이자 전신 건강의 청신호가 켜지는 순간입니다. 야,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영양소를 어떻게 채워야 할까요? 앞서 제가 백 원짜리 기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해결책은 정말로 간단하고 경제적입니다. 약국에 가셔서 비타민 비십이, 즉 시아노코발라민이나 메틸코발라민 성분이 들어있는 단일 제제나 고함량 비타민 B군 복합제를 찾으시면 됩니다. 요즘은 영양제들이 워낙 잘 나와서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용량입니다. 일반적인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쥐꼬리만한 양으로는 이미 고갈된 창고를 채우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저는 육십 대 이상 환자분들에게 하루 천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고함량 요법을 권장합니다. 천 마이크로그램이라니 너무 많은 것 아닌가요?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타민 비십이는 수용성 비타민이라서 우리 몸에 필요한 만큼만 흡수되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안전하게 배출됩니다. 부작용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오히려 흡수율이 낮은 노년층의 특성상 충분히 넘칠 정도로 넣어줘야 그나마 필요한 만큼이 겨우 흡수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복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과 함께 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위장이 비어 있을 때 흡수를 방해하는 요소가 가장 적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이것은 한 번 먹고 효과가 나타나는 진통제가 아닙니다. 매일매일 꼬박꼬박 챙겨 드셔야 서서히 세포 속 농도가 올라가고 망가진 신경이 복구되며 혈관 청소가 시작됩니다. 보통 꾸준히 드신 지 사 주에서 팔 주 정도가 지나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머리가 맑아지면서 기억력이 또렷해지고 오후만 되면 쏟아지던 졸음이 사라지며 무엇보다 아랫배 쪽에 묵직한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은 은퇴 후 무기력증에 시달리시다가 이 요법을 시작하고 나서 선생님, 제가 다시 청춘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아내 보기가 덜 미안해졌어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거창하고 비싼 무언가를 찾아 헤매시지만 정작 해답은 이렇게 기본 중에 기본을 지키는 데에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단순한 영양 보충을 넘어 우리 몸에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살리는 불쏘시개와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낮 동안 우리 몸을 활기차게 깨웠다면 밤에는 그 에너지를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회복시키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낮에 아무리 좋은 연료를 채워도 밤새 엔진을 식히고 정비하지 않으면 다음날 다시 과부하가 걸리기 마련이니까요. 비타민 비십이의 효과를 두 배, 아니 세 배로 폭발시키기 위해서는 잠들기 전 반드시 지켜야 할 나이트 루틴이 있습니다. 이 습관을 들이신다면 여러분은 단순히 피곤하지 않은 상태를 넘어서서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온몸의 에너지가 꽉 차오르는 벅찬 기분을 매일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 비결은 바로 우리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또 다른 영양소와의 환상적인 배합에 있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이 밤의 습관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 같은 회복 호르몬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 황금 같은 시간을 놓치지 않고 백 퍼센트 활용하려면 몸을 완전한 이완 상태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긴장된 근육을 풀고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서 낮 동안 생성된 산화질소가 혈관 구석구석을 돌며 복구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판을 깔아주는 것이죠. 이때 가장 강력한 조력자가 되어주는 것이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천연 신경 안정제이자 근육 이완제라고 불립니다. 비타민 비십이가 낮 동안의 엑셀레이터라면 마그네슘은 밤의 브레이크이자 정비공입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 마그네슘 보충제를 드시거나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깊은 잠에 들지 못하고 자다 깨다를 반복하거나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더더욱 필수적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쥐가 잘 나거나 눈 밑이 떨리는 증상이 흔한데 이것 역시 마그네슘 부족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충분히 공급되면 혈관벽의 평활근이 이완되어 혈압이 안정되고 혈액순환이 더욱 원활해집니다. 이것은 비타민 비십이가 만들어낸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을 더욱 강력하게 뒷받침해줍니다. 결과적으로 남성 기능의 회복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이지요.
저녁 식사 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시고 마그네슘 영양제 한 알을 챙겨 드시는 것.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다음 날의 아침을 바꿉니다. 혹시 영양제로 드시는 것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저녁 식단에 시금치나 아몬드, 바나나 같은 마그네슘 급원 식품을 적극적으로 포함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흡수율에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 흡수율이 좋은 유기산 마그네슘 제제를 선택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권장합니다. 야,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아침에는 비타민 비십이로 세포를 깨우고 혈관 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밤에는 마그네슘으로 근육과 혈관을 이완시키고 깊은 휴식을 취하며 호르몬을 재충전합니다. 이 아침과 밤의 이중주가 바로 제가 처방해드리는 육십 대 활력 회복의 핵심 레시피입니다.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복잡하거나 어려운 방법도 아닙니다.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단순히 육체적인 건강만을 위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몸이 변하면 마음도 따라 변합니다. 만성적인 피로감은 사람을 소극적으로 만들고 우울하게 하며 매사에 자신감을 잃게 만듭니다. 반대로 내 몸에 에너지가 돌고 활력이 생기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나도 아직 할 수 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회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진료실을 거쳐간 수많은 남성분들이 이 간단한 변화를 통해 삶의 태도가 바뀌는 것을 저는 곁에서 지켜보았습니다. 뒷짐을 지고 땅만 보고 걷던 분들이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걸으시고, 무표정하던 얼굴에 생기가 돌며 농담을 건네시는 모습을 볼 때 의사로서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노력들이 헛되지 않도록 일상생활 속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몇 가지 주의 사항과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채워도 밑빠진 독처럼 새어나가게 만드는 나쁜 습관들이 있다면 소용이 없겠지요. 특히 한국인들의 식습관이나 생활 패턴 중에서 비타민 비십이와 마그네슘을 도둑질해 가는 주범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것들만 주의하신다면 여러분의 노력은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먼저 경계하셔야 할 것은 바로 우리 한국인들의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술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남성분들이 친구들과 소주 한 잔 기울이는 게 유일한 낙인데 그것마저 끊어야 하느냐고 하소연하십니다.
물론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술자리를 완전히 피하기는 어렵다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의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술은 비타민 비십이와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내쫓는 가장 강력한 도둑입니다. 알코올이 몸에 들어오면 우리 간은 이것을 해독하기 위해 저장되어 있던 비타민 B군을 엄청나게 가져다 씁니다. 가뜩이나 흡수율이 떨어져서 부족한 비타민을 술 해독하느라 다 써버리는 꼴이 되는 것이죠. 게다가 술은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자극하여 만성 위염을 악화시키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건강한 위 점막은 비타민 비십이 흡수의 필수 조건입니다. 술을 자주 드신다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드셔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활력을 되찾고 싶으시다면 술자리는 주 일 회 이하로 줄이시고 과음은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도둑은 바로 카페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잠을 깨기 위해 혹은 식사 후에 습관적으로 믹스커피나 진한 아메리카노를 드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강력한 이뇨 작용을 합니다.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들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인 마그네슘까지 함께 몸 밖으로 배출시켜버립니다. 애써 챙겨 먹은 영양소가 혈관을 타고 세포로 가기도 전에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셈입니다. 특히 영양제를 커피와 함께 드시는 것은 최악의 습관입니다. 최소한 영양제를 드시고 나서 두 시간 정도는 지난 뒤에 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고, 가능하다면 커피 대신 따뜻한 물이나 카페인이 없는 차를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정제 탄수화물과 만성질환 약물입니다. 흰 쌀밥, 국수, 빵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우리 몸은 이것을 대사하기 위해 비타민 비원, 비투, 비십이를 대량으로 소비합니다. 혈당이 오르면 혈관 내 염증도 심해져서 비타민의 소모량은 더욱 늘어납니다. 또한 당뇨병 약으로 가장 흔하게 쓰이는 메트포르민 제제나 속 쓰릴 때 드시는 위장약들은 장기 복용 시 비타민 비십이의 체내 흡수를 방해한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만약 당뇨약을 오랫동안 드시고 계신 분이라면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비타민 비십이를 고함량으로 따로 보충해 주셔야만 합니다. 이러한 도둑들을 일상에서 차단하고 좋은 영양소를 꾸준히 공급한다면 우리 몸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건강을 넘어서 잃어버렸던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을 되찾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예순다섯 살의 김 선생님은 처음 오셨을 때 진료실 의자에 앉아 한숨만 푹푹 쉬셨습니다.
원장님, 이제 저는 끝난 것 같습니다. 남자로서의 기능도 끝났고 머리도 굳었고 집에서도 투명 인간 취급을 받는 것 같아요. 그분의 어깨는 축 처져 있었고 눈에는 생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검사 결과 역시나 심각한 비타민 비십이 결핍과 마그네슘 부족 상태였습니다. 저는 그분께 거창한 치료 대신 오늘 말씀드린 생활수칙과 영양요법을 처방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딱 삼 개월만 저를 믿고 따라와 달라고 부탁드렸지요. 시간이 흐르고 다시 병원을 찾은 김 선생님의 모습은 제가 못 알아볼 정도로 달라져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걸음걸이부터가 달랐습니다. 가슴을 활짝 펴고 목소리에는 힘이 실려 있었으며 무엇보다 얼굴에 자신감 넘치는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원장님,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겁습니다. 아내와 산책도 다시 시작했고 동창 모임에 가서도 제가 제일 목소리가 큽니다. 다시 태어난 기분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진정한 남성성의 회복입니다. 단순히 이십 대 시절의 체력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나이에 맞는 건강함과 여유, 그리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열정까지 늙을 필요는 없습니다. 세포 하나하나가 깨어나고 혈액이 힘차게 돌면 마음도 덩달아 젊어집니다. 우리가 늙어서 기운이 없는 것이 아니라 기운이 없어서 늙게 느껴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기운을 채우는 열쇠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한 가지 당부와 응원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 모든 정보들이 여러분의 머릿속 지식으로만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도 실천하지 않으면 그저 소리 없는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지금 당장 달력에 표시를 하시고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해 보십시오. 약국에 들러 내게 맞는 비타민을 고르고 오늘 저녁 식탁에서 술잔을 치우고 잠들기 전 마그네슘을 챙겨 드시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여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육십 대를 은퇴와 마무리의 시기라고 생각하시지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육십 대는 그동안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헌신하느라 돌보지 못했던 내 몸을 보살피고 진짜 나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황금기의 시작입니다. 그 황금기를 침대에 누워서 무기력하게 보내실 건가요? 아니면 활력이 넘치는 에너지로 마음껏 누리며 보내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몸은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아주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주고 필요한 재료를 넣어준다면 여러분의 몸은 삼십 년 의사 생활을 한 저도 놀랄 만큼 강력한 회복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백 원짜리 비타민 한 알에 담긴 생명의 과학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거울 속에 비친 여러분의 모습이 어제보다 오늘 더 건강하고 오늘보다 내일 더 활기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가 모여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